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0절에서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히브리서 11장 20절로부터 22절 말씀을 본문으로 이러한 믿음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모든 특징을 보여주는 곳이 히브리서 11장입니다. 믿음의 초월성, 전능성, 무한성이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통해 설명되는 곳이 히브리서 11장입니다. 오늘은 이삭, 야곱, 요셉의 삶을 통해 믿음의 특징과 그 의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삭은 사라, 아브라함 부부의 외아들입니다. 귀하게 태어났다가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덕분에 호된 곤혹을 치렀던 순한 사람입니다. 사실 이삭이 당한 곤혹은 오늘까지도 우리에게 대물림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테스트로 곤혹을 치릅니다. 자네 아브라함처럼 자녀를 제물로 바칠 수 있는가? 엽기적인 이 믿음 프로젝트는 순식간에 누군가는 잘난 사람으로 누군가는 못난 사람으로 바꿔버리는 당혹성을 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큰 문제는 상대방의 믿음을 의심하게 하는 폭력성을 갖고도 있습니다. 이런 폭력성을 대물림받은 예가 이삭의 아내이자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인 리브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리 놀랍지 않습니다. 리브가는 두 아들을 구분하여 대했습니다. 큰아들 에서는 믿음 없는 자식으로, 막내 아들 야곱은 믿음 있는 자식으로 구분하여 대했습니다. 그녀의 구분 기준은 순종이었습니다. 순종적 태도 여부를 두고 믿음을 판단했고 그렇게 대했습니다. 물론 믿음에서 순종은 매우 중요한 판단 기준입니다. 그러나 순종적이라는 기준이 판단하는 사람의 이해에 따라 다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판단을 정말 잘해야 하는 것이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리브가의 판단 태도는 본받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리브가의 남편인 이삭은 달랐습니다. 20절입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20절은 우리가 어떤 자세로 상대의 믿음을 판단해야 하는지 좋은 모델이 됩니다. 물론 20절을 읽을 때 좀 민망한 부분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에서와 야곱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르다고 보는데 20절은 야곱과 에서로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동생이고 에서는 형이지 않습니까? 아마도 이것은 에서의 입장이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와 짜고 형 에서보다 먼저 축복을 받은 것을 두고 이런 배열 구조를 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므로 이삭에게서 보게 되는 믿음의 특징은 차별 없는 환대입니다. 에서의 속썩임에도 야곱의 간교함에도 차별의 태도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에서와 야곱의 장래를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자신이 두 아들의 미래를 결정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이삭은 단지 축복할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삭처럼 믿음은 지금 이곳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일의 저곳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과 소망이 별개일 수 없는 이유이고 믿음이 사랑을 수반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야곱을 보겠습니다. 야곱은 평가하기 어려운 인물입니다. 사기꾼 같은데 아니고 진실한 사람 같은데 꼭 그렇지도 않고 이기적인 것 같으면서도 그렇지 않은 묘하게 복잡한 이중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 폐일언하시고 21절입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일단 야곱에게 믿음으로라는 표현을 하사하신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그의 복잡한 이중성 때문에 그에 대해 의심을 갖는다 해도 하나님이 하사하신 이 표현으로 모든 의심을 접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믿음으로 살았다라고 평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21절은 어느 특정한 일에 국한한 듯 읽히겠다 싶습니다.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등과 같은 표현은 그의 전생애를 두고 평가한 것도 아니고 그의 모든 자식들에게 한 것을 두고 평가한 것도 아니라고 읽힙니다. 그의 힘이 다해 지팡이에 겨우 의지할 수밖에 없을 때에야 그가 믿음의 삶을 살았다는 의미로 읽힙니다. 그리고 요셉의 자식에게만 믿음을 보였다는 것으로 읽힙니다.
그런데 이렇게 읽힐 수는 있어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그렇습니다. 우리의 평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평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요셉에 대한 히브리서의 소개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야곱도 그랬지만 단 한 문장입니다. 창세기에서 소개된 요셉은 그 분량에 상당합니다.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견줄 만큼의 분량입니다. 그런데 여기 히브리서 11장에서는 아브라함에 비해 상대도 안 될 정도로 짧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실 요셉은 믿음과 관련된 일들에 있어서 다른 족장들에 비해 본이 될 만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가 노예살이를 하면서 보였던 것들은 물론이고 특히 형제들과 재회했을 때 그가 형제들에게 한 말은 신앙 역사 속에 두고두고 회자되는 말 아닙니까? 나를 이곳으로 판 것은 형님들이지만 나를 이곳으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으니 형님들은 두려워 마소서. 그런데 11장은 요셉의 믿음을 짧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22절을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죽을 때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나갈 일을 언급하고 자기 뼈를 어떻게 할지를 지시하였습니다. 우리는 요셉을 짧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 의아한데 11장은 전혀 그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소위 임팩트 있게 그의 믿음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집트의 이스라엘 자손들이 살고 있지만 언젠가는 이집트에서 나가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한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예언입니다. 이 예언을 임종시에 한 것입니다. 이는 그의 믿음이 그의 생애 끝까지 충만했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한마디가 요셉의 믿음의 생애를 다 설명해 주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말이 풍성한 시대를 살고 있어서 그런지 장황한 설명을 만나야 그럴듯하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장문에는 사기꾼이 많지만 단문에는 진실이 담긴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말의 현란함에 놀아나는 믿음이 아닌 진실을 알아내는 믿음을 소원해야 합니다. 이것이 요셉을 짧게 소개하는 11장의 의도에서 찾아낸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이삭, 야곱, 요셉에 대한 믿음의 평가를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에서 우리의 상식, 우리의 일반적인 이해, 그리고 우리의 오해를 넘는 평가 방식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평가 방식은 단순하지만 진실 코드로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단 하나의 믿음만으로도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하시는 사랑의 코드를 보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기준은 크다와 적다가 아닙니다. 있다와 없다입니다. 아주 작게 있어도 믿음이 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수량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진실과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우리의 믿음이 보잘것없어도 이러한 믿음조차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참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주님, 참으로 보잘것없는 믿음 때문에 괴롭고 송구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조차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부끄럽지만 숨을 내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